19전?
바나나는 19전. 19전이었고, organic 25전이었거든.
아,
그러니까 지금 4전씩 올랐네?
그렇네.
아,
이런 포도들도 다 올라갔나, 그러면? 바나나가 올라갔구나. 이건 teeny tiny. 이건 어때?
이것도 저번에 399였어.
어,
이것도 399였는데 올라갔어.
좀 올라갔네.
이 teeny tiny 좋은 게 작아서 하나씩 하나만 이렇게 먹어.
음,
아까 코스코에서 망고 샀잖아.
음, 음.
근데 이게 한 6개 들어있지 않았어? 좀 크고 이거보다 좀 더 컸던 것 같은데.
이거보다 살짝, 어,
6개 정도 들어있고 유기농이었어.
망고가?
799, 799. 싸다 훨씬, 그치?
이게 하나가 149네?
내 친구가 얼마 전 트레이더조 왔다가 아무것도 못 샀대.
음, 음, 왜?
코스코랑 너무 비교돼가지고.
아,
사과도 아까 우리 유기농 후지사과 샀잖아.
음,
2파운드가 299. 아까 거기는 1파운드가 1불 한 40전 정도? 유기농? 근데 좀 더 컸어.
몰라요. 이거는,
이거 하나가 69전이구나. 새로 나온 거 있다. Mushroom, shiitake mushroom. 튀긴 건가 봐.
어,
그래서 이렇게 에어프라이어에다가 구워 먹는 거야. 이게 4불 99전이네. 좀 궁금하긴 하다.
맛있을까, 이거?
그러니까. 먹어보고 싶어?
어떻게 이게 499라고? 오케이. 그건 뭐야?
이거, Plantain 우리 기억나지?
Plantain?
저번에 수잔이 사준 그 plantain chips.
음, 칩.
이거는 sliced, fried and ready to eat. 그냥 이거를 에어프라이어에다가 해 먹는 거야, 이것도.
아,
Air fry and enjoy. 그래서 이것도 new product인데 새로 나온 건데 2불 49전이야.
왠지 이거 맛있을 것 같아.
그치? 이런 거 못 봤었어.
이게 뭐야? Eggplant,
Eggplant garlic spread.
어, 음,
샌드위치 같은데 eggplant garlic.
sweet red peppers?
오, 새 제품 이것도.
<laughs> 희한하게 생겼네.
이게 Garlic stone oven baked bread.
보트.
Boat 뭐 이런 모양이다. 이름도 garlic gondola잖아.
아,
그래서 이거는 3불 99전. 새로 나온 거고 meatball이랑 해서 먹어보래.
피자 bite도 있는데.
피자 봐 이거. 오, 옛날 같으면 예전에 좋아했을 텐데. 아, 이렇게 생긴 거구나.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간 거야.
음,
Italian tomato sauce. 이것도 새로운 제품인데, 네, 그렇지. 예준이도 얼마나 좋아하는데 이런 거. <laughs> 3불 99전. 이건 새 제품은 아닌데 예준이가 제일 좋아하는 피자. Roasted garlic and pesto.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지? 그리고
이거는 가격이 똑같은 것 같다. 599?
그러게? 이건 안 오른 것 같은데?
다 비슷한 것 같다, 이런.
이 가격. 그렇지. 여기는 가격이 안 올랐다. 이것도 맛있어.
이거 되게 맛있어.
마르가리타 피자?
이것도 비슷한 것 같은데? 4불 79전?
음,
노화를 늦추는 그런 스프를 만들 거예요.
음,
이거 그때 이거 라오 소스 샀잖아. 레오 소스. 이렇게 몸에 좋은 토마토 소스를 사용해야 돼. 근데 이게 이제 유기농이고 이걸로 만들 거야. 비트 넣을 거고, 이것도 그때 세일할 때 샀잖아.
음, 어, 음,
코스코에서. 브로콜리도 넣고, 브로콜리는 이렇게 줄기도 사용해가지고 다 넣는 거야 그냥. 당근은 그냥 baby carrot 쓰려고 나는. 저번에 어디서 봤는데 한번 꼭 해먹어보고 싶더라고.
스프?
그래서 라오 소스를 얼른 샀지. 비트는 혈관에도 좋고 그러니까 우리 항상 막 주스도 만들어 먹고 그러잖아.
음.
근데 여기에 비트도 들어가고.
샐러드에서 먹을 때 맛있던데.
그치. 그때 근데 구워 먹어도 맛있더라.
음,
그리고 양배추. 양배추는 이렇게 심지도 넣는 게 좋대.
음.
심지에 그게 많대. 비타민 U. 비타민 U가 되게 좋은 거거든.
비타민 U?
비타민 U. 양배추가 이게 위장 안 좋을 때도 되게 좋고. 양파도 넣어주고요. 그리고 네, 마늘도 넣었어요.
와, 이게 스프가 된다고?
한 통 이렇게 넣고.
오, 이게 맛도 있는 거야?
맛있을 것 같아.
맛은 no guarantee?
왜냐면 우리가 소스를 넣을 거야. 소스 좀 뜯어주세요.
아, 예.
소스를 넣어주는 거야. 넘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저거를 맛있는 파스타랑 먹어야 되는데.
국물을 안 넣을 거야. 근데 약간 걸쭉하게 먹을 건데, 이게 만약에 좀 이렇게 묽은 걸 원하면 물을 좀 넣으면 돼.
음,
이거 한 통은 다 들어가. 올리브 오일을 3스푼 정도 넣고, 소금은 그냥 살짝.
음.
그리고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어서 끓여줄 거예요.
그게 다야?
네, 뚜껑을 덮고 막 끓기 시작하잖아. 그러면은 중불로 줄여가지고 한 5분 정도 maybe 야채가 익을 때까지 끓일 거야. 그리고 밥을 넣어줄 거예요. 건강한 밥을 넣는 게 좋지. 좀 든든하게.
음. 좀 더 끓여야 되는 거야?
야채가 안 익어 보여.
음.
야채 좀 잘 익을 때까지 이렇게 하면
얼핏 보면 무슨 떡볶이 같은데, 이거? 당근이 뻘개가지고.
<laughs> 여기다 그냥 내 나름대로 좀 더 가미를 해볼게. 우마미를 좀 넣어주고.
이게 진짜 5년 젊게 만들어주는 수프래.
5년?
그럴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몸에 좋아 보이지 않아?
40대로 돌아가는 음식.
밥을 이렇게 한 그릇 넣어줄 건데 이거는 현미, 현미 찹쌀, 귀리, 그리고 퀴노아, 검은콩, flaxseed하고 hemp seed 이렇게 들어갔어. 이거를 넣어서 끓여줄 거야.
찌개 같다 이제는. <laughs> 열 때마다 모양이 뭐 느낌이 달라지는데? 약간 떡볶이, 지금은 이제 무슨 뭐라 그래야 되나?
찌개? 김치찌개 이런 거?
김치찌개. 어? 냄새도 살짝 김치찌개.
괜찮겠지? 맛있어.
보자 그럼. 5년 얘기한 거 보니까 맛은 그럴 것 같아.
응. 맛은 별로일 것 같아?
5년 젊어진다 그랬잖아.
그걸 강조하는 거 보니까 내 맛을 좀 볼래. 좀 안 익었는데 브로콜리 같은 게 좀 더 끓여야 되겠다. 5분 정도 더 끓이면 이거 익는다 그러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아, 레오 소스가 이게 매운 거잖아.
어쩐지 김치찌개 냄새가 났다니까.
맛있는데 안 매우니까. 많이 안 매워. 괜찮은데?
이거랑 브로콜리, 비트랑.
먹을만해?
괜찮은데?
그치?
살짝 맵다.
아, 이게 레오가 아라비아타? 여기 딱 써있는 게 spicy marinara. 똑같아, 다른 성분은. 근데 보면은 아마 red pepper 더 들어간 거가 다른 거야. 나는 괜찮은데 그러니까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그냥 regular 레오 사야 되겠다. 근데 많이 맵진 않는데 솔직히. 그치?
많이는 아니야.
생각보다 먹을만하지 않아?
비트랑 잘 어울린다.
그치? 좀 더 푹 끓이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괜찮네.
그치?
요 정도 먹으면 한 이틀 젊어졌을까? 이거 더 끓였고 빵에다 올려서 먹으면 좀 괜찮을 것 같아. 아, 이렇게 먹을 만큼 비트가 안 들어가. 어? 브로콜리도 안 들어갔어.
야채들을 조금 더 작게 잘라서 넣어도 될 것 같고, 나는 지금 가위로 한 번씩 좀 더 잘라줬어.
오, 먹음직스러워. 뜨거워.
예준아, 이거 한 입 먹어볼래?
Is it good?
It's okay, but it's hot.
It's okay, let me try a bite.
조심해, 뜨거우니까.
So it's good at all, right? There's like, okay.
Oh, that's good.
It's okay, I got it.
어때?
It's okay, right?
괜찮지?
It's okay.
나도 한입 먹어볼게.
빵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 <laughs> 빵 한 조각 남아가지고.
<laughs> 온 가족이.
Oh, you only have one piece?
괜찮아.
그럼 건강식인데 이 정도면은 오늘하고 내일은 이것만 먹는 거야. 내가 아침에 또 맛있게 만들어줄게, 이걸 가지고.
이걸로?
깜짝 놀랄 거야. 이게 이런 맛이? 이런 느낌을 한번 해줄게요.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매운 건 잘 모르겠어.
그치? 내일도 내가 매운맛 안 느껴지게 해줄게.
빵하고 먹는 게 딱 좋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여기다가 고기를 넣어가지고, 고기도 넣더라.
고기?
막 온 가족이 막 퍼 먹는다고.
그럼 이제부터 이렇게 딱 먹고 온화한 미소를 띠면서.
<laughs>
기절해서 자빠지는 고구마 크루아상. 괜찮은데 이거? 비트도 맛있고 양배추 들어가서 더 단맛이 나는 것 같아.
야채가 여러 가지가 들어가서 야채들이 이렇게 맛있는 맛을 만들어주는 거지. 그래서 나는 굉장히 괜찮아. 난 좀 약간 토마토 소스를 좋아하는 편이거든.
좋아 좋아.
Hotter than a Sunday in June, a midsummer afternoon, and hottest thing that I'd ever felt. Oh, baby, gonna make my butter melt. Red hot fire, burning bright, burning.